생쥐가 사자 머리를 간질간질. <laughs> 생쥐는 오늘 너무 바빠요. 아, 아우, 바빠다 바빠. 근데 생쥐가 사자, 사자 얼굴을 깃털로 했어요. 근데 사자가 자고 있더니 사자가 일어나서 생쥐를 먹으려고 그랬어요. 생쥐는 오늘 밤에 잤습니다. 끝.
엄마 궁금한 게 있어.
뭐?
태은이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어떤 느낌이었어?
응. 응. 음, 부드러운 느낌.
부드러운 느낌?
응.
헉, 뱃속에서 그럼 뭐 했어?
음, 코 잤어. 뱃속에서 한참 산책하고.
산책을 했어?
어.
어, 그래?
뱃속에 맛있는 것도 먹었잖아. 엄마 이렇게 몸 있을 때.
아, 엄마가 먹는 거 먹었어?
어.
기억나는 거 뭐 있어?
어, 매운 김치, 과일하고, 밥, 밥하고, 김치하고 먹었어.
음, 음, 음. 귀여워.
근데 나머지는 엄마가 다 먹어서 내 얼굴에 다 떨어졌다.
뱃속에 있을 때 장난감 아무것도 없는데 뭐 가지고 놀았어?
응. 어, 그냥 흉내내고 있었지.
응. 무슨 흉내?
곰돌이 흉내, 생쥐 흉내, 말 흉내, 낙타 흉내.
태은이 엄마 뱃속에서 어떻게 밖으로 나왔어?
응. 어, 산부인과에 치료해서 일어났어.
그래서 태은이 태어나서 처음으로 엄마한테 뭐라고 했게?
응응응.
<laughs> 뱃속에 있을 때 엄마 목소리 들었어?
어, 응.
엄마가 뭐라고 했어, 태은이한테?
어, 잘 자라라.
아빠는 뭐라고 했어, 태은이한테?
어, 나 예쁘다.
뱃속이 더 좋아, 지금이 더 좋아?
지금.
왜? 뱃속에 있으면 엄마랑 같이 다니고 편하잖아.
아니야, 엄마가 까주게. <laughs>